안녕하세요. 부산에서 다큐멘터리를 하고 있는 이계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전시의 이제 제목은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입니다. 예, 제가 한 거의 한 십 년 정도, 어, 경주와 제주 그리고 부산을 촬영한 사진들입니다. 뭐 잘 아시, 아시다시피 경주는, 어, 천년의 역사가 있는 곳이고요. 그 다음에 제주는 아름다운 자연의 풍경들, 그리고 부산은, 어, 근, 어, 전쟁 이후에 근대 역사물들이 남아있는, 어, 공간들입니다. 어, 제가 주로 사진하는 것들이 이 공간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그 공간이 어떻게 변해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어떠한 구조로 가지고 이 환경들이 바뀌어가는지, 그리고 또 문화가 바뀌어가는지에 관심을 가지고 계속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진들을 가지고 이번에 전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그 공간에서의 어떤, 어, 사진을 쭉 찍는 어떤 주제들은 어떻게 보면 이제 아이러, 아이러니한 풍경들입니다. 우리한테는 아주 익숙한 풍경들인데 사실은 그 공간과 어울리지 않는 어떤 행동이나 제스처, 그 다음에 포즈들, 그 다음에 사람들이 어떤 거기 와서 그곳에 와서 그 공간에서 즐기는 어떤 모습들이 전혀 그 공간과 어울리지 않는 모습을 하고 있는 게 요즘 현대의 모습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현대의 모습들을 가장 많이 반영해 주는 것들이 지금 현재, 어, 도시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도시는 아마 제가 공간에 관심을 가지는 도시는 아마 제일 우리가 살면서 공간의 변화가 가장 빠르게 움직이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도시를 중심으로 어떻게, 어, 역사가 아니면 어떻게 아름다운 자연이 하나의 상품의 가치로 전환이 돼서 사람들한테 소비하게끔 만들고, 그리고 또, 어, 관광을 오게끔 유도해서 어떻게 변화가 되어가는지에 저는 관심을 가지고 사진을 촬영합니다. 그래서 이제 경-, 항상 경주에서 어떤 사진을 어떻게 찍을까 많은 생각을 하고 있다가 어떤 그 첨성대 앞에서 아이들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이런, 이런 놀이를 하면서 첨성대 앞에서 이제 잠시 멈추는 모습을 하고 있는 걸 고개를 돌리는 순간 봤습니다. 그러면서 아, 제가 찍을 사진에는 아, 이런 것들이구나. 그리고 잘 아시다시피 경주에서 보시면은 예전에는 신혼여행을 가고, 그 다음에 수학여행을 가고, 그 다음에 요즘의 모습을 보면은 거의 문화재를 알고 싶어하는 마음들이 없습니다. 거의 그냥 하나의 그냥 레저 공간에 온 것 같이 그 공간들을 즐기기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변화들은 과연 어떻게, 어떻게 해서 이리 왔을까? 그러한 관심, 그 다음에 호기심, 어, 마찬가지로 아까 가장 빠르게 변화를 하고 있는 게 도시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작업을 하고 있는 주 공간이 부산이기 때문에 지금 단순히 무화꽃이 피었다는 어떤 제스처나 포즈, 공간과 어울리지 않는 어떤 풍경, 아이러니들, 이런 풍경 외에 또 다른 도시가 어떻게 어떤 구조로 되어 있고 또 어떤 구조로 변화로 점점점 발전을 하고 있는지, 그래서 그 도시의 어떤 제가 가지고 있는 뭐 지금 가-, 대략 말씀드리면 이제 도시의 기하학이라는 어떤 도시의 구조를 가지고, 어, 아까 얘기했던 도시가 어떻게 변화가 되어가는 모습을 보여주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촬영하고 진행하고 있습니다.